후구들의 반란 리플 airdrop방입니다, 형들. 자, GS방에 우리 백반대장님 베가본드 익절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베가본드 형들, 우리 한이형님, 백반대장님께서 열심히 신청하시더니 결국에는 바로 받고 지금 리플 300개입니까? 300개의 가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익절하셨으니까 익절은 옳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뭐 아직까지 뭐 받지 못한 형들 좀 기다려 보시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준비한 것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하나 형들 미리미리 우리가 신청하고 준비하고 기다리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익절은 언제든 정답입니다, 형들. 열심히 리플 개수를 모으셔가지고 초장투 리플의 더 큰 대박을 희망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